레위기 참 까다로운 책이고 어려운 책이라 생각해서 잘 거들떠보기 힘들었던 바로 레위기. 이 레위기가 벌써 전반부를 지나 이제 후반부로 들어섰습니다. 레위기 전체를 우리가 두 부분으로 나눈다면 이십칠 장 가운데 십육 장까지가 전반부가 되고 십칠 장부터 이십칠 장까지가 후반부가 됩니다. 이 전반부는 공동체적 책임을 강조합니다. 공동체적 제사. 이 제사장들의 제사에 대해서도 공동체를 위한 제사, 이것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반면에 십칠 절부터, 십칠 장부터 후반부에 있어서는 이 개인적 책임을 강조합니다. 개인적 제사라든지 개인적 윤례라든지 이런 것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바로 우리가 말씀을 나누는 십칠 장은 개인적 책임을 강조하는 가운데 첫 번째 장인데, 이 첫 번째 장에 피에 대한 규례가 나옵니다. 피는 모든 동물의, 동물에게 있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중요한 것인 만큼 이 관리도 참 중요하다고 말씀하시면서 오늘 이 십칠 장에서는 피를 잘 관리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관리한 부분에 대해 특히 두 가지를 말씀하시는데, 첫 번째 장소에 대한 규정입니다. 이 짐승을 잡아 제사 드릴 때 아무 데서나 잡지 말라. 오직 회막문 앞에서만 잡아야 된다 라고 이 회막문 앞으로 장소를 국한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 피는 먹지 말라고 규정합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먹되 피만큼은 먹지 말라. 동물을 먹을 때도 피째 먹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한다는 것입니다. 아마 과거에도 이 피를 먹는 경우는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날에도 사람들이 좀 보양식으로나 건강을 좀 강화시키기 위해서 이 피를 먹는 경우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그런 사람 많고요. 전에 대만 갔을 때 거기서 본 것도 참 이 동물의 피를 먹는 걸 보면서 기겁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만은, 아마 이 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들도 피를 먹는 나라들이 없지 않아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근데 성경은 이걸 금하고 있어요. 신약 성경에서도 우리가 할례나 음식이나 이런 것들은 상관없다 말합니다. 신약 성경에서 구약에서 우리가 이제 그 부정하다고 먹지 말랐던 음식들, 이것이 의식법, 즉 제사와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오늘날 먹어도 관계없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는 먹지 말고 지켜야 된다고 신약에서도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피를 먹는 것은 성경은 지극히 금지하겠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린 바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피를 얼마나 중요하게 여겨야 될지, 그리고 왜 피는 먹지 말아야 되는 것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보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좀 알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피를 잘 관리하라 말씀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이유는 피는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생명 그 자체예요. 십사 절 말씀 보십시오. 모든 생물은 그 피가 생명과 일체라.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어떤 육체의 피든지 먹지 말라 했나니 모든 육체의 생명은 그것의 피인즉 즉 피를 먹는 자는 모든 자는 끊어지리라. 피는 생명과 일체라. 다시 말해서 피는 생명 그 자체라는 것입니다. 피가 곧 생명이다. 이걸 두 번이나 반복하고 있습니다. 두 번 반복한다는 얘기는 강조한 뜻입니다. 강조라는 것은 그만큼 중요하다는 의미가 있죠. 그래요 여러분, 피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목숨과 관련, 생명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피가 없으면 죽어요. 피를 많이 흘리면 죽게 됩니다. 그래서 바로 우리는 수술할 때 피를 흘리지 않을 수밖에 없는데 이 흘리는 피를 보충하기 위해서 수혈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성경으로 이렇게 우리가 이 피를 어떻게 관리할 것인지 잘 말씀하고 자세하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피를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 아무 데서나 피를 흘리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삼 절 사 절 같이 우리 읽어보실까요? 이스라엘 집의 모든 사람이 소나 어린 양이나 염소를 진영 안에서 잡든지 진영 밖에서 잡든지 먼저 회막문으로 끌고 가서 여호와의 성막 앞에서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지 아니한 자는 피 흘린 자로 여길 것이라. 그가 피를 흘렸은즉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이 짐승의 피를 흘릴 수 있는 곳은 회막문 앞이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는 바로 하나님께 제사드릴 목적으로 이 짐승을 잡는 때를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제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회막문 앞에서만 잡아야 된다. 말 그렇지 않으면 살인자로 여기겠다는 것입니다. 피 흘린 자로 간주한다는 얘기는 피 흘린 자, 즉 살인자로 간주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마침 이 만일 사냥하다가 피를 흘린 경우가 있을 것입니다. 그들은 사냥을 해야 됐기 때문에 사냥하다 피를 흘린 경우 후반절에서 말하기를 그때는 이 피가 흘린 것을 흙으로 덮으라 말합니다. 그만큼 피를 잘 관리하고 잘 덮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이유, 왜 이렇게 까탈스럽게 말씀할까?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바로 생명과 직결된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기는 바로 우리 생명을 존중하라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는 거죠. 피를 함부로 대한다든지 할 때 우리는 이 피를 함부로 대하는 생각 자체가 인간의 목숨을 함부로 대하는 것으로 여겨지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아무리 사소한 짐승의 피라도 이걸 함부로 다루지 말자. 있을 땐 흙으로 덮자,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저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피를 보면 이것이 짐승의 피든 사람의 피든가 우리는 거기서 굉장히 움찔합니다. 이유는 이 피가 목숨과 생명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물로 깨끗이 씻든지 그전에는 먼저 흙으로 덮어줍니다. 이게 바로 생명을 존중하는 마음가짐인 것이죠. 뿐만 아닙니다. 두 번째는 먹지 말라 말합니다. 아무 데서나 피를 흘리지 말고, 두 번째는 먹지 말라. 철저히 금하고 있죠. 왜 그럴까? 어떤 사람들은 이것이 위생적으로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이라 말하기도 합니다. 위생적 이유가 있습니다. 이 짐승이 스트레스를 받는다든지 공포를 느낀다든지 통증을 느끼게 되면요, 이 부신이라는 곳에서 아드레날린이라는 호르몬이 분비가 된다고 합니다. 그럼 그 호르몬이 그 피를 타고서 전신에 공급됨으로 말미암아 도망가기 쉽게 한다든지, 아니면은 이 피 속에 독소를 함유시킴으로 말미암아 상대방에게 위협을 주고 상대방을 힘들게 만드는 그런 요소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정말 사실일까? 이 책을 읽다가 이게 정말 사실인지 인터넷 뒤져볼 시간 없을 것 같았는데 가끔 마침 또 그때 이 챗 지피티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챗 지피티한테 물어봤습니다. 이 동물이 위협을 당하거나 상처를 입거나 이 공포를 느낄 때 이런 호르몬이 분비가 되는가 물었더니 그렇대요. 뇌에서 신호를 전달합니다. 그럼 부신한 곳에서 아드레날린 호르몬이 분비되면서 이 혈류를 타고 온몸에 쫙 퍼진답니다. 아드레날린이 분비되면은 몸이 강화가 돼요. 그래서 더 빨리 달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빨리 도망가게 하고, 뿐만 아닙니다. 이 산에 독소가 있기 때문에 이 피를 통해서 공급되면서 만일 다른 짐승에 잡혀 먹힐 때 내가 죽어도 그냥 못 죽겠다는 것입니다. 다른 동물에게, 다른 짐승에게 해를 가하겠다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피를 그냥 먹는 것은 독소를 먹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의미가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몽둥이로 잡아야 맛있다는, 고기가 부드럽다는 이유로 몽둥이질 않는데 이게 얼마나 우리에게 안 좋은 건지를 말해주고 있는 거죠. 뿐만 아닙니다. 이 피 속에는 많은 세균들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살모넬라 균이라든지 리스테리아 등들이 있어서 이것들이 식중독 패혈증을 일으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먹, 먹게 되면은 얼마나 많은 위험에 우리가 노출되는 것인지 알 수 있는 것이죠. 또 기생충과 바이러스도 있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이런 위험을 감수하면서 피를 먹고 있는 것 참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이 이런 위생적인 것 외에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더 한 걸음 더 나가서 이 피는 생명이기 때문에 절대 먹지 말라는 것입니다. 위생도 위생이지만은 이건 생명 그 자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먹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규례가 처음 등장한 것은 바로 이 레위기보다 훨씬 앞선 창세기입니다. 창세기 구 장 사 절을 보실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 것이니라. 이 창세기 구 장은 바로 노아 홍수가 끝난 다음입니다. 노아 홍수로 말미암아 많은 식물들이 죽었습니다. 다시 말해 인간의 음식이, 식재료가 많이 없어진 거예요. 먹을 것이 굉장히 부족했다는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그동안 식물만 먹던 인간들에게 고기를 먹도록 허락해 주십니다. 그래서 고기를 먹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거기서 단 그러나 고기를 먹되 피째 먹지는 말라. 피를 다 쏟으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 이것은 바로 인간들의 필요를 위해서 주어진 것이지만은 이 인간의 잔인성, 피를 그대로 먹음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경시하는 인간의 잔인성에 대한 염려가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그래 여러분, 우리가 뭘 보느냐에 따라서 우리 마음들이 달라집니다. 저희 시골 살 어릴 때 참 시골에서는 이 동물 가축들을 잡아먹는 일은 흔히 있었습니다. 쉽게는 닭부터 말입니다. 그 닭 같은 거 뭐 보통 다 이제 도축해서 잡아먹습니다만은, 그러나 저희가 어릴 때 당시에 <clears throat> 이 돼지나 소는 금지가 돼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돼지는 보통 동네에서 잡아서 잔치를 벌입니다. 그때 피를 마시는 경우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만은, 근데 저는 형들 때문에 한 번도 구경 못했어요. 참 재미난 구경인데 말입니다. 형들이 보지 말라고. 왜냐하면은 애들이 보면은 마음에 상처가 되고 또 이것이 영향이 있을 거기 때문에 보지 말라고. 여러분, 그렇게 우리에게 이 피를 중요시하고 피를 잘 관리하라는 이유는 피를 먹게 될 경우에 이것을 내가 먹어버리면 말미암아 피와 함께 더불어서 그 생명을 경시할 수 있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우리가 칼로 살짝 베어가지고 피만 흘려들이는 거기에 대해 굉장히 두려움을 느끼고 공포를 느끼잖아요. 그런데 이 두려움과 공포를 느끼지 않게 하기 위해서 피를 많이 흘리는 연습까지 하는 것이 바로 폭력배들입니다. 그들은 피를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피를 두려워하지 않는 자는 목숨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상대방 목숨 빼앗는 걸 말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음식을 먹을 때도 고기를 먹을 때도 피만큼은 빼고 그 먹지 말라. 그런 날 너희가 인간의 잔인성이 드러남으로 말미암아 포악해질 것을 두려웠기 때문에 이걸 금하신 것입니다. 그래 여러분, 피를 잘 관리해야 되는 이유는 생명을 존중하기 위해서입니다.
근데 이 말씀을 우리가 잘못 오해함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증인 같은 경우에서는 수혈도 거부를 합니다. 수혈 거부. 이 수혈 거부를 피를 먹는 것으로 피를 취하는 것으로 생각했던, 이렇게 이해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의 본래의 의도, 하나님의 마음은 간과한 채 그냥 문자적으로만 해석했기 때문이죠. 이런 구약 성경에도 전쟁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생명을 존중하기 때문에 우리의 생명을, 소중한 사람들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악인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장치인 것입니다. 이게 전쟁입니다. 근데 오늘날의 전쟁은 나를 보호하기 위한 것이기보다는 빼앗기 위한 것이 참 많죠. 하지만 여러분, 누군가가 악한 자가 우리를 빼앗고 우리나라를 침략해 들어온다면 우리는 가만히 있을 것이 아니라 우리는 막아내야 됩니다. 이때 살상은 살인이 아닙니다. 우리 소중한 자들을 지키기 위한 하나의 방편일 뿐인 것이죠. 뿐만 아닙니다. 수혈도 마찬가지입니다. 수혈은 우리 생명을 존중하기 때문에 주어진 또 하나의 방편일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이 성경을 볼 때에 성경을 문자적으로만 해석하기보다는 이 말씀 난 배경 무엇인가부터 살펴야 돼요. 왜 이런 말씀을 하셨는가? 특히 비유, 신약에 나타난 예수님의 비유를, 비유는 한 가지만 의미, 또한 두가 한두 가지의 의미만 담고 있습니다. 많은 의미를 담지 않아요. 비유는 그 목적에 따라서 해석이 되어야, 되, 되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이상한 말들이 참 많이 나오는 게 비유입니다. 그 말씀 난 배경, 이 말씀을 하게 된 배경이 무엇인지 먼저 알아야 의도를 알게 돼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 말씀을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를 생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우리가 극단으로 나가게 되는 경우가 되는 것이죠. 피를 잘 관리하라, 피를 먹지 말라 하신 말씀의 이유는 생명을 존중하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이 바로 생명 경외 사상인 것이죠. 여러분, 피를 잘 관리하던 첫 번째 이유는 바로 피는 생명 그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피는 속죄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피가 우리의 생명 그 자체이기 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의 죄를 속할 수 있는 길이 이 피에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흘린 피, 이 짐승의 피는 내 죄를 깨끗게 하기 위한 길입니다. 여러분, 이 피가 어떤 의학적 아니면 과학적 효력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 정하신 방법입니다. 죄는 피로써 씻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특별히 죄를 씻길 때, 속죄할 때 꼭 피를 흘리게 하셨을까?
죄를 범한 즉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다시 말해 죄는 생명과 연관이 있어요. 그러기에 생명 그 자체는 피를 흘리는 말미암아 생명은 생명으로 속한다는 것입니다. 생명은 생명으로 대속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피가 흘려야 됩니다. 그래서 바로 구약에서 우리 속죄제를 위해서는 반드시 짐승의 피가 요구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이 구약에서 드리는 제사의 속죄의 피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예표한다는 것을 깊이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말씀 바로 십칠 장 십일 절에 나오고 있는 거죠. 자, 십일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피는 생명이다. 그리고 피는 속죄의 길이다. 이 십일 절 말씀이 오늘 말씀의 중심 구절이 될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두 가지 대제가 십일 절 안에 다 들어있는 것이죠. 피가 속죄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속죄할 수 있는 근거는 무엇이냐? 피가 생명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생명이기 때문에 생명을 보존하는 것은 생명으로만 가능하다. 바로 이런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속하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깨끗게 하기 위해서 흘리신 그리스도의 피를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 여러분, 피를 드리되 이 피는 아무 피나 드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속죄의 피는 아무 피나 드는 것이 아니다. 물론 염소든지 양이든지 소든지 상관없습니다. 그걸 볼 때 우리는 그럼 아무거나 되네? 비둘기도 되니까요. 그럼 아무거나 아닌가? 라고 말할지 모르겠지만 아무거나가 아닙니다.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어떤 것이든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정하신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정하신 곳에서만. 다시 말해 이 피를 흘린다가 다 속죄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 피를 하나님의 방법으로 흘리는 것만 속죄의 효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제물을 잡을 때는, 제물로 드릴 때는 반드시 회막문 앞에서만 드려라. 이 말씀 무슨 말이냐면은 당시에 사람들이 우상을 숭배하면서 이 회막문이 아닌 다른 곳에 들에서 산에서 짐승을 잡아 이 드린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돌판에 새겨가지고 내려올 그때에 모세가 오랫동안 내려오지 않자 이스라엘 백성들 아론과 함께 무엇을 했는지 밑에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춤을 추면서 그들은 거기서 파티를 벌였습니다. 이 파티가 그냥 파티가 아니라 제사입니다. 무슨 제사? 애굽에서 받던 제사. 이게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러기에 이 레위기가 주어진 당시 애굽 땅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입니다. 바로 광야 시절입니다. 이때 주신 말씀, 너희는 애굽에 있던 것 그것에 머물지 말고 그때 섬겼던 우상들을 섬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께만 드려라. 그것이 바로 속죄의 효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걸 금하게 된 것이죠. 칠 절 말씀 보면 더 명확해집니다. 자, 보실까요? 칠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들은 전에 음란하게 섬기는 숫염소에게 다시 제사하지 말 것이니라. 이는 그들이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전에 음란하게 섬기던, 전에가 언제일까요? 바로 애굽 땅에 있었을 그때입니다. 애굽 땅에서 봤던 염소신, 애굽에는 수많은 신이 있습니다. 여러분, 개구리도 그들에게는 신입니다. 파리도 신이고요. 그리고 이도 신입니다. 염소도 신입니다. 이 그리스 신화에 나오고 있는 바로 이 판이라는 신이 있는데, 이 판은 염소의 다리와 염소의 귀와 염소의 뿔을 가지고 있고 나머지는 사람의 몸이에요. 이게 판입니다. 그리고 이 로마 신화에서는 파우누스라고 이렇게 불려집니다. 그리스와 로마는 같은 신화입니다. 그런데 명칭이 조금씩 다른 것뿐이죠. 이들은 바로 이 신을 섬겼던 것입니다. 이것이 후에 그리스도 신화의 신으로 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런 신을 섬기는 것으로 죄가 속해지는 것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피가 죄를 속하지만 그러나 아무 데서나 드린다고 하는 것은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달리 길이 없습니다. 우리 죄를 속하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뿐이라는 것입니다. 오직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속죄함을 받는 것이죠. 그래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자들, 용서받은 자들입니다. 우리는 피와 상당히 관련 있는 자들이에요. 어쩌면 우리는 피 백성이라 불러도 과언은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베드로전서 일 장 이 절을 보십시오. 우리를 어떻게 부르는가? 함께 읽습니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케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입은 자들에게, 피 뿌림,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해서 선택받은 자들. 우리는 선택된 자인데 무엇을 위해서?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위해서 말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의 피를 뒤집어 썼다는 얘기입니다.
피가 우리에게 뿌려졌다는 것입니다. 툭툭 몇 방울 뿌려진 게 아니라 그냥 분무기로 완전히 우리 몸을 다 덮였다. 다시 말해 우리는, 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피 범벅이 된 거예요. 근데 이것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느냐? 자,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보십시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이 피를 뒤집어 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이 성소에 들어갈 담대한 힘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살면서 얼마나 많이 주눅들어 살던가요? 우리는 자꾸 결단합니다. 결단함에도 불구하고 넘어집니다. 쓰러집니다. 실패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와 허물을 갖고 살아갑니다. 이 죄와 허물을 가진 우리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얼마나 쭈뼛거리던가요? 나 같은 죄인이 어떻게 하나님께 나갈 수가 있을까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때 성경 무엇을 말하냐? 너같이 허물 많은 자가, 너같이 더러운 자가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이유는 바로 그리스도의 피를 뒤집어 썼기 때문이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 자신들의 모습을 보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의 피만 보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것이죠. 바로 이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나갈 담력을 얻는 것은 바로 우리가 얼마나 거룩하게 살았고 우리가 얼마나 최선을 다했고 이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피 때문이다. 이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용기가 되는지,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요. 힘없는 자들, 약한 자들, 가난한 자들에게는 더욱더 힘과 소망이 됩니다. 그래 여러분, 하나님께 나갈 때는 이 세상에 있던 모든 것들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은 그 피가 있느냐 없느냐 이것만 보시기 때문이죠. 그런 하나님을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실력과 우리 능력과 우리의 학력과 우리 지력 이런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서 받아주신 하나님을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우리 담력이에요. 여러분, 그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마지막 나오기 전날 그들은 유월절을 보냅니다. 유월절을 보내면 주께서 명령하십니다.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와 문 인방에 바를 것이요, 그리고 고기를 나눠서 먹도록 하라. 그날 밤에 피가 발려지지 않은 집에는 죽음의 사자가 들어가서 애굽의 모든 장자들은 다 죽임을 당할 것이다. 여러분, 그날에 <clears throat> 죽느냐 안 죽느냐, 장자가 죽느냐 안 죽느냐는 애굽인이냐 유대인이냐가 아니었습니다. 애굽인이든 유대인이든 피가 있으면은 생명이, 피가 없으면 죽음이 임했다는 것입니다. 이 말 듣고 애굽 사람들 중에서는 아마 더러는 이 말대로 어린 양을 잡아서 문설주와 문 인방에 바른 자들도 있습니다. 그날 죽음의 사자는 피를 보고 넘어갑니다. 넘어갔다가 한자로 유월입니다. 그래서 유월절이 됩니다. 그날에 이 죽음의 사자가 피를 보고 그냥 넘어갔듯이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가 담력을 얻을 수 있는 것, 이게 바로 그리스도의 피라는 거예요. 그래 여러분 세상을 당당히 살아가자고요. 세상 여러 가지 조건을 구분합니다. 그러면서 얕잡아 보기도 할 것입니다. 무시하기도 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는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를 받아들이는 길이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받아주신다면 이 세상에서 주눅들어 살 이유는 없을 것입니다. 물론 사람들은 우리를 무시할지 모르겠지만 그들을 무시하는 것이 우리에게 아무런 영향이 미치지 않아야 됩니다. 아니, 미치지 않습니다. 단지 내가 위축돼서 스스로 버릴 뿐입니다. 그 여러분, 세상 사람들의 평가와 그들의 판단에 여러분 자신을 맡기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여기에 여러분 자신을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도 이 세상을 당당하게 살아가세요. 나 때문이 아니라 바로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은 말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친히 보호자가 될 것이며 안내자가 되실 것이며 우리의 공급자가 되실 것입니다. 그 피 때문에 우리는 세상을 당당하게 살아가실 것, 살아갈 것입니다. 그런 이제는 더 이상 두려움에 떨며 불안하게 살지 마십시오. 주님의 피가 우리를 보호한다 사실 믿고 날마다 감격하며 감사 가운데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